지금 몇 시니?
现在几点？
지금 3시예요.
现在3点。
지금 4시 10분이에요.
现在4点10分。
오, 다시 한번 들어볼까, 이거?
뭐예요?
现在4点10分。
다시 말해볼래요?
现在4点10分。
그렇죠. 이 10분 이게 중요하죠?
네.
现在4点10分。
现在4点10分。
옳지. 자, 지금.
现在
그렇죠?
现在
몇?
几
几
시.
点
点
3.
3
3
4.
4
4
10.
10 10
어?
10
다시 말해봐요.
10
10
분.
分
分
分
뭐라고요?
分
分。
성조 지켜요, 안 지켜요?
지켜요.
지켜야 돼요.
네.
의미 뜻이 달라진다 그랬어요.
네.
자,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. 자, 얘는 뜻이 뭔지 물어볼 거예요?
네.
现在几点？
뜻을 말해요?
네.
지금 몇 시인가요?
现在3点。
지금은 3시입니다.
现在4点10分。
지금은 4시 10분입니다.
오, 또 지난주에 한 거.
네.
자, 오늘은 몇 월 며칠이니?
앞부분이 뭐였죠? 아니, 잠시만요.
에이.
今天几月几号？
아, 今天。
다시 따라서 해보세요.
今天几月几号？
다시.
今天几月几号？
今天几月几号？
오늘은 7월 8일이야.
今天7月8号。
그렇지.
今天7月8号。
今天7月8号。
오늘은 7월 9일이야.
今天7月9号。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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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오늘,
今天
월,
月
일,
号
7,
7
8,
8
9.
9.
땡 말해주세요.
今天几月几号？
오늘은 몇 월 며칠인가요?
今天7月8号。
오늘은 7월 8일입니다.
今天7月9号。
오늘은 7월 9일입니다.
얼마나 잘 들었나 쟤도 들어볼 거예요. 자, 지난주에 한 거 여기 들어볼게요.
네.
今天几月几号？
今天几月几号？ <laughs>
今天7月8号。
今天7月8号。
오,
今天7月9号。
今天7月9号。
엄청 잘 듣고 풀었네요. 너무 잘했어요. 그러면 선생님이 너무 잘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 어떻게 해요? 진도로 해서 줄 거거든요.
네.
여기 71까지 했었잖아요.
네.
근데 이거 무조건 다 진도로만 나가면은 힘드니까 선생님이 받아쓰기도 보잖아요.
네.
그래서 그거를 참고를 하기 위해서 여기 71번 한번 다시 줄 거고요. 여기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보면서 오늘 볼까요? 그래서 81번, 81번에서 같이 주는 거예요.
네. 네.
자, 얘는 뭐라고 읽을까?
찍어볼까요?
그렇죠. 처음에 근데 풀 때 어떻게 풀어요? 녹음해서 들어봐야 되잖아요. 그럼 녹음해야 되겠죠?
시작 이렇게 아니에요.
아, 네. 시작하고.
他几年级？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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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씩.
他小学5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다시 한번 똑같이 말해보세요.
네, 듣고요.
네.
他小学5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우, 年级.
五年级。
他小学六年级。
他小学六年级。아니에요?
他几年级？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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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한 거 들어봐봐요.
他几年级？
他小学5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우가 안 되죠? 다시 한번 똑같이 말해보세요.
네. 네. 듣고요.
네.
他小学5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五年级。
5.
年级。
여기 중요해요, 여기 거.
他小学六年级。
他小学六年级。
뭐가 다른 것 같아요? 他小学六年级 이거랑 말해보세요.
他小学六年级。
年级 그렇지.
年级。
자, 뜻 뭐라고 해요, 얘는?
그는 몇 학년이니?
네, 그는
초등학교 5학년이에요.
네.
그는 초등학교 6학년이에요.
그렇죠. 들어봤으니까 동그라미 표해주시고요. 자, 얘는 뭐라고 하는지 듣고 말해보세요.
네.
他
他
녹음해줘야지. 다.
他
他
年级
年级
小学
小学
네.
五
5
六。
6。
네.
他几年级？
他几年级？
他小学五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다시 한번 들어볼래요?
네.
他小学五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이거 끊어서 봐요.
아니에요.
年级 이거.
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他小学五年级。
他小学六年级。
他小学六年级。
잘했어요. 몇 번씩 짚고 들어봐요?
세 번이요.
세 번. 병음식 쓰면서요. 말해봐야 돼요? 안 말해야 돼요?
말해야 돼요.
그렇죠.